이제 다음 주에 시가 카이텐 메카가 등장을 하죠. 이제 여러분들이 야전 카이텐 메카 때 이제 인세인을 해가지고서 한 6, 7천 정도 클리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시가전은 그것보다는 좀 더 많이 깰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시가전에서 이제 화력이 되게 많이 세지기 때문에 다들. 자, 그래서 1페이지 해가지고 좀 설명을 해보죠. 1페이지에 이제 일반적으로는 츠바키가 들어가요. 일반적으로는. 물론 이제 고점대 칠 거면은 지금 밑에 있는 서브 학생 츠쿠요가 들어가긴 하는데 웬만해서는 그냥 싸게 쓸 거면 츠바키 쓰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메인 딜러로는 두 명이 있어요. 아루를 쓰는 사람, 히나를 쓰는 사람, 둘 다 쓰는 사람. 자, 내가 초고점이다 하면은 둘 다 써야 되고요. 내가 일반적으로 등수작을 좀 원한다, 인 500을 할 거다, 그러면 히나를 써야 되고요. 그게 아니다 하면은 아루를 쓰시면 됩니다. 사실 근데 아루 쓰셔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은 그냥 아루가 크리를 잘 띄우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력으로. 그래서 아루를 쓸 건지 히나를 쓸 건지 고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슌이랑 우이는 이번 시즌에서는 거의 무조건 있어야 되는 캐릭터들이에요. 없으면은 본인이 원하는 사이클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에 이 둘을 육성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자, 그다음에 1페이지 서브 학생은 츠쿠요는 아까 전에 츠바키 대용이라 그랬죠. 그리고 아카리랑 수이나는 이제 내가 아루가 없다, 히나가 없다, 둘 다 없다 이럴 때 대처품으로 쓰는 캐릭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어쨌거나 이 둘이 들어가면 깨지긴 해요. 점수는 정말 낮긴 하지만 거의 시간을 다 써야 되거든요. 어쨌거나 깨고 싶으면은 아카리랑 수이나를 쓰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1페이지 스페셜은 두 가지예요. 이제 히비키 힐러를 쓰던가 히비키 공증을 쓰던가. 일반적으로는 히비키 공증을 쓰긴 할 거예요. 왜냐면은 히비키 공증이 점수가 더 잘 나오기 때문에. 그럼 거기서 공증에서 쓰기 좋은 애들이 이제 누가 누가 있느냐 보면은 오른쪽에 세나, 사키, 카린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세나가 1순위예요. 일단. 그리고 사키, 그리고 카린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어쨌거나 이 셋 중에 뭐 하나 넣어서 깨는데 문제 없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안전하게 할 거면은 온도카를 쓰면 됩니다. 츠바키가 못 버틴다 싶으면은 츠쿠요 있는 사람들은 히비키 플러스 공증하면 됩니다. 츠바키인데 힐러를 안 나오면은 크리작을 좀 더 빡빡하게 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1페이지는 뭐 사실 바뀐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아루 빵빵 쏘고 히나 빵빵 쏘면은 그냥 대충 정리됩니다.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2페이지는 이제 좀 이래저래 선택권이 많은데, 자, 2페이지는 이제 경장 탱커를 쓰는 조합이 있고, 그리고 그냥 체리노를 쓰는 조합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고점을 칠 거면 체리노를 써야 되고요. 내가 단순히 리트하는 게 좀 귀찮다, 힘들다, 약간 그러면은 저기 있는 경장 탱커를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면 2페이즈 카이텐 때 뭐 주력 캐릭터는 역시 시로코죠. 쉴드 해제 겸 시가 S다 보니까 시로코도 이제 여기서 나름대로 데미지가 잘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서브 애들은 이제 무츠키랑 응애슌이랑 수올이랑 이렇게 돼 있는데 3명. 일반적으로 한 명은 일단 아루가 한 자리 들어가기 때문에 이 조합에서 고점 기준으로 체리노, 시로코, 아루 플러스 알파 자리에 이제 뭘 넣느냐 싸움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우선순위는 무츠키, 응애슌, 수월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제 응애슌이 두 번째 있는 이유는 키우기가 싫어서 그래요. 키우기가 싫어서. 그래서 있는 거 그냥 무츠키 쓰시는 게 가장 무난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세리카랑 저기 햄버거는 없으면 넣으세요. 아루를 빌릴 수 없다든가 아니면은 뭘 빌릴 수 없다든가 이러면은 그 자리에 땜빵용으로 혹시나 키운 햄버거가 있던가 혹시나 키운 세리카가 있으면 쓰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2페이지 경장 탱커는 내가 체리노가 없어. 그러면은 저기 중에서 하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이제 우선순위로는 저는 미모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이미 같은 경우는 기본 스킬이 세가지고 내가 성급적이 좀 돼 있는 사람이면 쓸만하고, 하루카가 가장 별론 것 같습니다. 튼튼하기만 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네루는 이제 뭐 시로코 없으면은 그냥 겸사겸사 넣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 phase는 뭐 똑같아요. 스페셜 아쿠코타마를 이제 아루한테 발라서 이제 빵빵 쏘든가 아니면 무츠키한테 발라가지고 빵빵 쏘든가 해가지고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가 카이텐 메카는 예전에 여러분들이 야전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쉬워요. 가장 문제는 이제 카드리트가 아마 제일 어려울 겁니다. 이때도 데미지는 센데 카드가 안 나와서 출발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. 쉬운 만큼 너도 나도 쉽기 때문에 점착하기가 보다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라인업 잘 보시고 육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